우리는 자유로운 존재일까요? 아니면 자유롭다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오늘 소개할 책은 고전 중의 고전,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입니다. 이 책은 우리가 한 번쯤 깊이 고민해야 할 질문을 던집니다. 진정한 자유란 무엇인가? 밀은 말합니다. 자유는 방종이 아니라 타인의 권리를 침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자신의 삶을 선택할 권리다라고요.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삶이든 스스로 결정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어떨까요? 사회의 기준, 여론의 압박, 무형의 도덕 잣대가 우리를 끊임없이 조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남들이 정해준 길을 걷고 무의식적으로 이게 옳다고 받아들이며 살고 있진 않나요? 자유론은 단순한 정치 철학이 아닙니다. 자기 인생의 주도권을 회복하라는 강렬한 외침이자 비판적 사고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책입니다. 나와 다른 의견도 인정할 수 있는 태도, 다양성을 존중하는 사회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강조하죠. 이 책을 통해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자유는 저절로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 그것은 끊임없이 생각하고 의심하고 질문하며 지켜나가야 할 가치라는 것. 살면서 꼭 한 번은 이 책을 통해 내가 정말 자유롭게 살고 있는가를 스스로에게 물어보길 권합니다.